오십 명 안에 <laughs> 뽑혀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가까이 뵐 수 있어서 너무 <laughs> 네, 너무 설렙니다.
다른 콘서트랑 조금 다른 모양의 콘서트가 될 것 같고요. 같이 온 우리 신랑한테 정말 힘을 줄 수 있는 분이신 것 같아서 기대합니다. 어, 잘해주세요, 오늘이요.
정말 기쁘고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좋은 추억이.
아이하고 같이 오게 돼서 더 뜻깊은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서 흥분이 됩니다.
자, iloom Concert 시리즈 첫 번째 어, 무대 사회를 맡게 된 작곡가 겸 피아니스트 이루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공연은 오직 오십 명만을 위해서 어, 준비된 특별한 무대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? 이 자리의 행운의 주인공인 여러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양방언님과 이루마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공연은 가구가 무대가 된다 이런 생각에서 시작됐습니다. 행운의 주인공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환영합니다.
오늘 그 이런 특별한 자리, 기회를 만들어주신 iloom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 자신도 좀 신선한 느낌이랄까. 아, 이런 데서 하는 것도 괜찮다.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
같이 호흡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고요. 어, 이렇게 유명한 아티스트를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정말 저에게는 기억에 남을 시간인 것 같았습니다.
가구회사라는 데가 어떻게 이거를 연출을 해냈을지가 되게 궁금했는데 기대 이상의 어떤 막 되게 환상적인 무대가 나왔던 것 같아요.
어머니 모시고 왔거든요. 근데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처음 이런 공연 오셨는데 정말 기쁘게 잘 본 것 같습니다.
또 이렇게 아름다운 가구들과 함께 이렇게 그 음악을 감상할 수 있었던 게 너무 좋았습니다.
공연장보다 훨씬 그 연주자분과 가깝게 호흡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기억에 남고 되게 특별한 추억이었습니다.
선생님 너무 멋있어요.
양방언님이라는 이 음악적인 명사를 이렇게 가까이서 뵐 수 있어서 어, 너무너무 신기했고 감사했습니다. 너무너무 기분 좋은 자리였습니다.
양방언니 화이팅!
양방언 씨 사랑합니다.
정말 열정적으로 보답을 해주셔서 같이 뭔가 그 공연을 해냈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네.